강아지 단점 열 가지입니다. 일. 털 빠짐. 대부분의 강아지들은 털갈이 시기에 많은 털을 흘리며 집안 곳곳에 털이 날릴 수 있습니다. 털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이. 배변 훈련의 어려움. 강아지는 초기 배변 훈련이 필수적이며 이는 시간이 걸리고 인내심을 요하는 작업입니다. 특히 실내에서 키울 경우 잘못된 곳에 배변하는 일이 빈번할 수 있습니다. 삼. 짖음 문제. 일부 강아지들은 지나치게 짖는 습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이웃과의 갈등을 유발할 수 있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줄 수 있습니다. 사. 비용 부담. 사료, 장난감, 미용, 의료비 등 강아지를 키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결코 적지 않습니다. 특히 의료비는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. 오. 시간과 에너지 소모. 강아지는 많은 관심과 운동을 필요로 합니다. 산책, 놀이, 훈련 등으로 인해 주인의 시간과 에너지가 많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. 육. 알레르기 문제. 일부 사람들은 강아지의 털이나 피부에서 나오는 알레르기 유발 물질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심한 경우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칠. 손상과 파손. 강아지들은 가구, 신발, 전선 등을 물거나 긁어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빨이 나는 시기에 강아지들은 물건을 물어뜯는 습관이 강합니다. 팔 냄새 문제. 일부 강아지들은 특유의 냄새를 가질 수 있으며 특히 털이 긴 품종은 목욕과 관리가 부족할 경우 냄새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구. 분리 불안. 주인이 집을 비우는 동안 강아지가 분리 불안을 겪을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과도한 짖음, 물건 파손 또는 배변 실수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십. 제한된 활동. 반려견을 키우는 경우 여행이나 외출 시 활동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. 준비된 마음가짐과 책임감이 강아지와의 행복한 동거 생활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.